안녕하세요. 저는 어라운드뷰라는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는 김혜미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역세권을 중심으로 사진과 동영상을 비롯해서 다양한 멀티 컨텐츠를 제작해보고 있습니다. 저희는 어, 순천 각지에 살고 있는 이십, 삼십 대 청년 친구들 중심으로 혀-, 결성이 되었는데요. 직장에 돌아와서 뭔가 무료하게 보내는 친구들에게 재미있는 취미거리를 그리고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커뮤니티를 좀 만들어 보고 싶어서 시작이 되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사진이란 무엇인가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스마트폰을 가지고 저희가 잘 활용할 수 있는 사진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고 같이 실습도 해봤고요. 어, 나중에는 음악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이 있어서 작곡가 선생님을 모시고 음악을 어떻게, 어, 홈 레코딩을 할 수 있는지도 배워보는 아주 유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어라운드 뷰를 처음에 사진 찍는다고 해가지고 같이 참여하게 됐는데 계속 만남을 지속하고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생각보다 젊은 사람들이 모이는 커뮤니티가 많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생각하는 역세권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장 보러 오시는 곳, 그리고 역 앞에 있어서 굉장히 차들이 많고 붐비는 곳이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생각보다 곳곳에 예쁜 건물들도 많고 되게 동천이랑도 가깝고 활동성이 굉장히 많은 곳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두울 때는 또 상권들이 다 죽어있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조금 무섭기도 했는데 그 시간에만 담을 수 있는 역세권의 분위기가 있었고 같이 동행하는 일행들이 있어가지고 또 재밌게 촬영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역세권이라고 하면 여-, 순천역을 기반으로 해서 상당히 활발한 활동이 있었고 모든 경제활동이 이루어졌던 곳인데, 요즘은 이제 순천역 앞에 있는 시장, 역전시장이라든지 숙박업소가 어, 노쇠된 것도 있고요. 또 정말 침체되어 있는 그런 분위기여서 조금 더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고 싶어서 이런 동, 동아리들이 모여서 활동을 하면서 직접 내가 살고 있는 역세권을 발로 뛰어보고 걸어보는 그런 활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더 활기찬 역세권 되기 위한 기반이라고 할까요?
같이 순천에 살면서 이런 동네가 있었구나 하는 좀 익숙하지만 새로운 발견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동네에 조금 더, 어, 젊은 친구들이 많이 모여서 동네에 그 숨어있는 매력들도 알게 되고 가까이에 있는 자연과 그리고 근처에 있는 이웃들과, 어, 이 모든 것들을 향유하면서 함께 즐겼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활동이 계속될 수 있도록 많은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도시재생 사업이 끝나더라도 활발해지고 좀 더 발전되는 그런 지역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순천을 찾았을 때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장을 둘러보고 가까이 있는 곳이 역세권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역세권까지 둘러보면서 아, 정말 순천은 살기 좋은 곳이라는 걸 알지만 조금 더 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